쎈수학 중2상 C단계 단항식의 계산 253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N이 자연수일 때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이라고 했거든요. 기역부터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마이너스 1의 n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1의 n제곱은 1이다. 이거는 보시면 마이너스 1의 n제곱을 두 번 이렇게 한 번씩 두 번 곱했잖아요. 그렇다는 건 뭔 말이에요? 마이너스 1을 지수 법칙에 의해서 n과 n을 이렇게 더해주시면 되겠죠. 곧 마이너스 1에 2n이 1이다. 이 2n이라고 하는 거는 짝수일까요? 홀수일까요? 얘는 짝수잖아요. 무조건. 마이너스 1을 짝수 제곱했다. 그러면 항상 뭐가 나와요? 플러스가 되니까 1이 나옵니다. 이렇게까지 설명해도 되실까요? 다시 한번요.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의 n제곱이에요. 그러니까 지수법칙에 의해서 지수끼리 더해주시면 되는 거고, 지수를 더했더니 2n이 나왔고, 이 n은 항상 짝수이기 때문에 지수 부분이 짝수이고 마이너스 1을 짝수만큼 곱한다. 그러면 플러스 1이 되는 거겠죠? 기역은 맞네요. 그럼 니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니은은 마이너스 1의 2n 마이너스 1제곱에서 빼기 마이너스 1에 2n이 2가 나와야 돼요. 여기서도 짝수인지 홀수인지 좀 따져보겠습니다. 2n-1은 항상 홀수고요. 2n은 항상 짝수죠. 마이너스 1을 홀수번 곱했다 하면 항상 이 답은 마이너스 1이 나올 거고요. 빼기 마이너스 1을 짝수번 거듭 제곱했다. 그럼 당연히 1 플러스 1이 될 거예요. 그 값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가 나오겠네요. 틀렸네요. 따라서 얘는 니은은 아니에요. 그럼 디귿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디귿은 마이너스 1의 2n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1의 2n 플러스 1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1의 2n 플러스 2제곱이 마이너스 1이 나왔다. 얘도 홀수 짝수 따져보시면 얘 짝수고요. 얘는 홀수고요. 얘는 뭐가 돼요? 당연히 짝수에다가 짝수인 2를 더했으니까 짝수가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1을 짝수 제곱했으면 플러스 1 플러스 마이너스 1을 홀수 제곱하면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1을 짝수 제곱했으니까 플러스 1. 그러면 어떻게 돼요? 플러스 1 되겠네요. 마이너스 1이라고 했으니까 디귿도 안 되고요. 리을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리을은 마이너스 1의 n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1의 2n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1의 3n제곱이 1이 나온다. 얘는 여기 아까 기역처럼 한번 접근해 주시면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 마이너스 1에 곱하기니까 n, 2n, 3n 지수를 모두 더해 주시면 되겠죠. 여기가 곱하기이기 때문에 아까 기역과 똑같이 접근해 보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렇다면 얘는 마이너스 1에 1, 6n이네요. 이 6n은 항상 짝수일까요? 홀수일까요? 당연히 짝수가 되겠죠. 그러니 답은 뭐가 돼요? 1. 1 나왔네요. 리을은 맞습니다. 따라서 답은 기역과 리을 2번 되겠네요. 되셨나요? 답은 2번입니다.